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어, 지금 비가 간간히 내리고 있죠. 그래서 그 찜통더위가 지금 이어지다가 아, 오늘 지금 또 전국 비 예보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대목도 참고를 해, 해두시면 어, 좋을 것이다. 그리고 증시는 뭐 지금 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고요. 어, 아시아 증시도 보합권. 어, 미국은 이제 어제 예, 노예 해방의 날, 아, 요 이슈인데 오늘 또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씨피아이 어, 지금 요에 대한 부분들 금리입니다. 어, 그래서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 아직은 모르는데, 예, 일단은 뭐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어, 그리고 이제 전쟁에 대한 이슈, 어, 지금 이제 요게 크다라는 거죠. 어, 어찌됐거나 우크라이나가 지금 버텨지고 있어서 망정이지, 예, 지금 이 패권 다툼에 있어서 러시아에 대한 어, 거센 공격, 어, 그리고 이미 지금 이제 물러설 수 없는 강을 어, 지금 들어왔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이 북중러에 대한 부분들, 어, 요, 요에 대한 지정학적 리스크, 어, 여전히 가지고 있다. 어, 요런 포인트. 만년선도, 만년설도 옛말, 어, 팔십 년 지나면 히말라야, 히말라야, 어, 칠십오 퍼센트가 녹는다. 어, 그래서 지금 뭐 보시면 다 녹아가지고, 어, 그냥 다 보인다라는 거죠. 어, 여기 가서 지금 리튬 채굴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히말라야 산맥이지만 북극과 남극 다음으로도 빙하도 많다. 산맥의 골 사이에 얼어있는 얼음이 녹거나, 어, 얼면서, 어, 이 지역 강들에 물을 공급하고 있다. 빙하가 녹아 없어지는 이천 년대에 비해 이천십 년대에 육십오 퍼센트나 빨라지고 있고, 앞으로 온난화가 이제 더 가속화된다라고 하면은 빙하의 지금 절반이 사라질 것이다. 아, 그래서 네팔, 부탄, 아, 이런 부분인데요. 아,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이상 기후에 대한 부분들, 어, 너무도 이슈가 크다. 그래서 지금 뭐 이 온난화가 지금 뭐 이만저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강우량, 식생, 예, 갠지스강, 인더스, 메콩, 십이 개 강 유역의 수량이 금세기 중반쯤 이르러, 어, 지금 여기에 터전을 둔, 어, 지금 십육여 개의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빠르게 녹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물 공급이 아닌 홍수가 발생할 것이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그동안 물을 잡아놨었는데, 예, 이게 지금 뭐 산사태 비슷하게, 예, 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공급은 결국 줄어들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laughs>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온난화에 대한 이슈가 아주 크게, 예, 지금 불거지고 있고, 어, 이로 인해서 지금 전기차, 아, 지금 요 배터리에 대한 시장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잘 가다가, 아, 지금 중간에 좀, 좀 빠졌는데, 예, 어찌됐거나 지금 투자주의, 스팸주의 뜨고, 어, 이제 신용을 막아놨죠. 어, 그래서, 야, 지금 이게 공정한 잣대냐. 아, 그래서 신용을 어떤 종목을 풀어주고, 이건 막아놓고, 요 지금 논란에 휩싸여 있는데요. 어, 이미 지금 이 기업에 대한 가치는 어, 지금 이미 다 소문이 났고, 어, 개인들은 똘똘 뭉치고 있고, 오히려 이제 신용, 어, 신용이라면 이제 대출인 건데, 예, 요게 이제 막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예, 뭐 은행에서 돈을 빌려온다던가 아니면은 지금 월급 받아서 현금을 가지고 와서, 어, 지금 이제 요거를 매수를 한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뭐죠? 어, 그러니까 이제 신용친 세력들은 이거를 그러니까 이제 올라갈 때, 예, 털고 털고 해서 빚을 갚고 이제 그런 식으로, 어, 지금 매매 전략을 가져가는 건데, 예, 이제 이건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매도를 엄청나게 치고, 그래서 오늘도 지금, 어, 외인하고 기관이 엄청나게 공매도를 쳤는데 지금 이게 일조 원이 넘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에프티에스이 요 자금, 어, 지금 파이낸셜 타임즈 영국에서 자금 들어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분할로 이제 계속 프로그램으로 막 사고 있어요. 어, 사고 있는데 반대로 이제 증권사에서는 공매를 막 지금 치고 있고, 어, 지금 이런 이제 싸움입니다. 근데 이미 요거는 뭐다? 어, 소문이 나가지고 가격이 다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지금 글로벌 이제 진격하는, 어, 지금 상황인데요. 어, 그래서 지금 요때 못 잡으셨더라도 앞으로 지금 이 성장성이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그걸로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된다. 아, 그리고 이제 공장에 대한 부분들도 뭐 여전히 이제 계속 증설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요거죠. 리튬 재련 파트너 절실, 예, 포스코 에코프로와도 만났다. 어, 그래서 지금, 어, 날 운영장 사요나 씨이오 인터뷰. 어, 그래서 앞으로 리튬은 이제 계속 부족하고요. 어, 지금 요거를 이제 변환하는 거 컨버전이라고 하죠. 어, 탄산, 어, 수산화 리튬에 대한 부분들. 여기에 너무도 중요하다. 어, 그래서 지금 리튬이 있어도 이걸 써먹을 수 있게끔, 어, 탄산은 엘에프피 중국, 중국에서 만, 잘 만드는 거, 그리고 이제 수산화 리튬은 우리 삼원계, 예, 이쪽으로 가는 건데, 예, 그래서 에코프로가 이게 참 이티에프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예, 자회사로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어, 또 이제 머티리얼즈, 예, 그리고 또 이제 씨엔지, 뭐 페, 배터리, 예, 이런 부분들까지 다 알짜만 들어가 있다. 이게 왜 알짜냐? 요거는 지금 마진율이 굉장히 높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어, 배터리 기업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오 퍼센트대인데 여기는, 어, 십오 퍼센트, 어, 막 오십 퍼센트 그렇습니다. 아, 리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는 불량 나고 이제 불 나고 그러면은 머리 아프고 보상해야 되고 물어줘야 되는데, 요거는 그냥 오, 오로지 이 매출만 알짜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 포인트. 그리고 오늘 또 보니까 공장 증설, 어, 지금 이제 오창에서 이 땅 보상에 대한 또 갈등이 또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야, 이거는 지금 대승적으로, 어, 지금 이제 오창에서 정부에서 좀 해결을 해줘야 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글로벌적으로다가 지금, 어, 우리 기업 일어서고 있는데 이 땅값 보상 문제를 턱없이 높게 부르니까 이게 합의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커나가야 되는데 이게 될 수 있겠느냐. 아, 지금 이런 포인트죠. 어, 그래서 여전히, 예, 지금 요런 이슈가 굉장히 크다라는 부분들. 하지만 지금, 어, 요거는 이제 정리가 될 것이고, 뭐 대출 받아가지고, 어, 투자금 받아가지고 공장을 또 짓겠죠. 어, 그래서 지금 이십삼 년부터, 어, 이십오 년도까지, 예, 지금 삼 개년 동안 바짝, 아, 공장을 짓고, 어, 속도감 있게, 예, 지금 매출을 일으키고 있다. 아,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리튬의 가치가 굉장히 크고, 어, 포스코홀딩스, 어, 에코프로에 대한 부분들, 어, 공매도는, 어, 큰일 났다. 여기에 지금 오십 개였는데 오늘 오십 개 또 늘어났어요. 예. 그래서 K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 어, 레볼루션이, 예, 이루어지고 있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 그리고 지금 이 석유 가격인데요. 어, 지금 주총 오펙 플러스는 힘이 없었다. 아, 이런 대목인데, 이것도 지금 단아, 단아, 담합도 잘 안되고 단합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너지에 대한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예, 전기차, 에너지, 예, 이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 속도감이 있다. 그리고 오늘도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예, 즉 원전 관련한, 어, 부분도 굉장히 지금 탄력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 원전, 풍력, 태양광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석유 시대를 종식을 시키고, 어, 다른 변화로 가고 있다. 그런데 이 전기차 배터리 분야는 우리가 너무 잘하고 있고, 어, 지금 뭐 주가를 보면 답이 나오죠. 어, 그래서 매출 나오니까 주가는 자연스럽게, 예, 올라가는 그림일 수밖에 없다. 아, 지금 이런 포인트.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오늘도, 어, 지금 좀 힘이 없는데, 예, 어찌됐거나 이거는 기대감으로, 어, 지금 사조까지 올라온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 지금 올리려면은, 어, 지금 간암, 어, 치료제, 예, 지금 승인에 대한 이슈가 나와줘야 된다. 어, 그래서 여전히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먹고 사는 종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승인 관련한, 어, 임상 관련한 데이터가, 아, 계속 보도가 되고 있다. 감사합니다.